예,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3장 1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올새 그와 그 아내와 모든 소유며 롯도 함께하여 남방으로 올라가니. 오늘 설교 제목은 성령에 의해 선택된 성경 한 구절에 의해 세계 역사가 바뀐다. 뭐 좀 엄청나죠? <laughs> 마태복음 2장 15절에 보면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므로 헤롯이 죽이려는 일에 상당히 많은 대처 방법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천사가 보호한다든지, 또는 동방 박사와 함께 간다든지, 또는 엘리야처럼 까마귀에 의해 보살핌을 받든지 하여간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선지자들의 그 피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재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일을 제껴두고 오로지 한 방법인 애굽으로 피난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지 호세아서 11장 1절에 있는 말씀, 엘리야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 복잡다단한 그 모든 과정으로 애굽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70인역 성경을 보면요, 애굽에서 내가 그의 자녀들을 불러냈다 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호세아서 11장 1절에 나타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낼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닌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영감의 성령께서 마태에게 임하셔서 이 성경절을 예수님에게 인용하게 함으로 이 성경의 본래의 뜻과 달리 예수님에게 표상된 글로 적용되는 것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인류의 모든 구속 역사가 예수님의 모본 따라 그대로 패턴이 바뀌게 되어서 예수님 따라 모든 인류들도 애굽 세상에서 구원받는 그러한 모습으로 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령에 의해서 어떻게 성경을 적용하느냐에 따라 온 우주와 지구의 운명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성경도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 성령에 의해서 이렇게 적용하느냐 저렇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한 예로 계시록 12장 17절을 제가 예로 들겠습니다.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세계 역사가 이렇게 뒤바뀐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나 잘 알죠. 계시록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마지막 시대 때에 사단과 싸울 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특수 부대와 같은 특수 목적을 가진 당신의 백성을 불러내는데 그 백성을 갖다가 남은 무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남은 무리에는 두 가지의 특성을 성경은 가지고 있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뭐예요? 예수의 증거를 가졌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객관적으로 이해할 때 첫째 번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도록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세상 사단의 계략으로 모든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십계명 중 넷째 계명인 안식일 계명을 일요일로 바꾼 것을 다시 이 남은 무리는 넷째 계명인 본래의 뜻인 안식일로 지키는 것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을 번역하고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계명, 두 번째 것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일방적으로 성경 읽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경 해석 방법을 완전히 뒤엎는 성경 해석을 성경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독교인들이 아, 대충 이렇다라고 하는 성경 해석을 성경 해석과 전혀 다른 방법을 성경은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성경을 읽으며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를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십자가의 보혈을 예수의 증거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초대교회 모든 제자들이 목숨 걸고 증명한 예수의 부활을 예수의 증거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예수의 증거를 해석하기 위해서 증빙되는 자료가 성경에는 무수하게 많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바울은 자기 몸의 흔적을 예수의 증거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laughs> 사도 바울은 이렇게까지도 예수의 증거를 자기 몸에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계시록 12장 17절에 예수의 증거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적용하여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발 아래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뭐라?
대언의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사도 요한은요, 천사를 봤어요. 너무나 황홀한 천사의 모습을 보니까 사도 요한은 자기도 모르게 엎드려 절을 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급히 그 천사가 사도 요한을 일으키면서 경배하지 말라. 너하고 나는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종이에 이게 같은 종이다. 그러니 경배하지 말고 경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너하고 나는 뭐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천사가 얘기하기를 예수의 증거를 대언의 영이다. 너가 하는 예수의 증거나 내가 하는 예수의 증거나 다 대언의 영이다. 이렇게 천사가 성경을 요한계시록 12장 17절을 다른 말로 선택함을 통해서 이제부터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해석하는 요한계시록 17장은 다 틀리고 천사가 제시한 그 해석만 옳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으로만 해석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 의해서 예수의 증거는 성도들에 의해서 의로운 행위로 된 것들이 예수의 증거가 아니라 오직 예수의 증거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한 글이 예수의 증거가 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계시록이라는 책을 증거한 것처럼 대언의 영도 어떠한 글이 예수의 증거가 된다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엘렌 지 화잇이라는 한 여자가 계시를 보고 창세기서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해석한 예언의 신이 바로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나오는 예수의 증거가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성경은 대언의 영이라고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의미 전달을 한번 다시 생각하고 풀어야 이 뜻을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대언의 영이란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달하는 영, 이런 뜻인 것입니다. 대신 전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의 말씀을 인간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천사가 대신하고, 천사의 말을 요한이 대신하고, 요한의 말을 풀어서 해석한 엘렌 지 화이트 부인이 대신하고, 대언의 한 영, 예언의 신인 것입니다. 그럼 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은 예수의 증거라고 하는 수없이 많은 것들 중에서 화이트 부인의 글을 마지막 남은 무리들에게 준 선물이라고 선택을 하셨는가? 이거는 뭐예요? 역사적으로 증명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무조건 그렇게 하면 돼요. 장로교회, 누구예요? 장로교를 세우신 분이 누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칼빈이요?
칼빈의 글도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그런 모든 글이 아니고 화이트 부인의 글이 될 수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성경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 다시 말해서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너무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역사의 눈이 아닌 성경 역사의 눈으로 성경을 잘 보면요, 사단이 세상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성경을 없애려고 극단히 노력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2절 4절을 보면요, 성전 밖 마당은 척량하지 말라.
그냥 두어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에 주의 앞에 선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이러한 위의 성경절을 사도 요한은 이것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다음 성경을 참고해야 한다고 하면서 계시록 11장 6절에 저희가 권세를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 오지 못하게 하고 라고 하면서 엘리야의 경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몇 년 동안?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울 신을 믿게 하기 위해서 아합 왕과 그의 처 이세벨은 엄청나게 일을 하였습니다. 너무나 혹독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함으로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왕에게 나타나서 내가 말을 안 하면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와 똑같이 신약에서는 아합과 이세벨이 하던 짓과 똑같이 로마 천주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였는데 그 핍박한 방법이 요한계시록 11장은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바로 신약과 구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일한 사단의 정신임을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와 천주교가 다스린 시대가 같다라는 것으로 성경은 이것을 확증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은 몇 년 동안 비가 안 내렸다고? 3년 반.
그렇죠? 그 다음에 천주교가 다스렸던 시대는 어따고요? 어땠다고요? 42달, 1260일. 그러니까는 3년 반을 달수로 하면은 42달이고 일수로 하면은 1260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당시에 아합과 이세벨의 한 짓과 신약 당시에 로마 천주교가 한 짓과 같다라는 얘기로 성경은 이렇게 확고하게 구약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어떻게 됐어요? AD 538년서부터 AD 1798년, 정말 정확하게 1260년 동안 교황은 하나님의 백성을 성경을 못 보게 했습니다. 만약 일반 백성들이, 성도들이 성경을 보면 종교재판으로 죽여버렸습니다. 그게 뭐 너무나 정확하게 역사책에 나오고 있죠. 이렇게 다스린 시대를 세계 역사가들은 말을 하기를 중세 암흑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천주교회는 라틴어로만 성경을 읽게 했어요. 그 라틴어 어려운 말로 평신도들은 그거 읽을 수 없어요. 학자들이나 신부들이나 겨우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자마자 즉시 그가 한 것이 뭐예요? 라틴어로 된 성경을 평민들이 쓰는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마자 세계 최초로 구텐베르크에 의해서 인쇄기가 발명되죠. 그리고 이 발명된 인쇄기로 인해서 마틴 루터의 성경이 최초로 인쇄가 되어서 출판해서 세상에 퍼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로부터 누구나 성경을 가지게 되고 읽게 되었습니다. 신부만 읽게 된 것이 아니습니다. 이로 인해서 두 가지 장점과 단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의 장점은 뭐냐면 삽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 세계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둘째로는 단점이 생겼는데 그 단점은 무엇이냐면 너도 나도 성경을 읽고 해석함을 통해서 너도 나도 자기 해석이 옳다고 주장하는 바람에 신교가 수십, 수백, 수천 종류로 그냥 종파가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가 옳다는 것입니다. 누가 옳은지 분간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이 이러한 뜻이다 라고 하는 참고서격으로 엘렌 G 화이트분을 통해서 성경을 잘 해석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언의 영, 예언의 신인 것입니다. 이처럼 시대적 상황을 잘 살펴보면은 이 시대에는 또 다른 성경인 inspiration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제시된 성경을 잘 해석하는 일루미네이션, 조명이 필요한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시대는 대언의 영, 예언의 성이 필요될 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12장 17절은 미국이란 나라에서 사단에 의해 변질된 일요일 예배 대신에 10계명 중 넷째 계명인 안식일을 회복하는 것과 예수의 증거, 즉 대언의 영인 화이트분의 영감의 글을 가진 하나님의 마지막 남은 백성이 출현할 것을 성경은 명확히 예언되었고, 그 예언에 의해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안식일을 지키고 대언의 영을 가진 계시록 12장 10절을 완전 충족시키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지자에 의해서 성경이 그렇게 해석됨을 통하여 세계 역사의 흐름이 바뀌게 되고 그 세계를 통해서 남은 무리가 출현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를 통해서 야, 이 세계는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또한 이러한 성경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구나 라는 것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단 한 성경 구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깊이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고 믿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